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칠월 팔일 이십 퍼센트 TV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노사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소장입니다.
네.
네, 예.
자, 벌써 칠월이 시작이 됐네요.
네.
네. 대통령이 이제 또, 또 나갑니다.
네, 나간다고 하고, 아, 또 칠월 달 이제 벌써 일주일 지났네요.
네. 네. 그러니까요. 네.
하반기도.
하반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인데, 어, 시장 상황은 뭐 그닥 좋지는 않아 보입니다.
네, 녹록치가 않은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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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에코프로가 지금 백만 원 초읽기고요.
그렇죠.
에코프로만 가는 것 같아 보입니다. 네.
네, 일단 코스피가 이천육백 선을 돌파하고 전고점 돌파할 줄 알았는데 천오백이십칠까지 내려간 지, 네.
네. 예, 완전 그냥, 네, 꼬꾸라져 버렸네요.
거기에 이제 삼성전자가 네, 육천억
실적이, 어, 예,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구십오 퍼센트.
구십오 네.
네. 실적이, 어, 최악이네요, 진짜.
네.
네.
코스닥은 잘 버티고 있죠.
네.
코스닥은 이렇게 박스를 그리지 않을까 하는 조심스러운 그림을 그려보는데 그 이유는 뭐 에코프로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에코프로가 코스닥이 있습니다.
네.
네. 에코프로가, 아, 이게 어, 어디까지 갈지, 진짜.
네. 에코프로가
지금으로서는 백만 원을 찍을 것 같거든요.
네, 에코프로 이 기세가 심상치가 않다.
네. 네.
그렇지만 이게 뭐 정상이냐? 뭐 정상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네.
그렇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뭐 아무리 배터리 아저씨가 <laughs> 이게 지금 아직도 저평가라 막 얘기를 하고 하는데 또 이게 계속 가는 종목은 없거든요, 세상에.
네. 네.
네.
계속 가는 것도 이상하긴 하지만 어쨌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걸 좀 즐기시라.
네. 네. 네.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벌써 시가총액이 이십칠조 거의.
네. 네, 이십칠 조에 다다랐다.
네. 와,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어마어마하죠. 지금 이 파동 살리기도 힘들더라고요.
네.
맞죠? 일 파, 이 파, 이제 삼 파 좀 더 있다는 말인데.
네. 이해 안 가네요, 진짜.
네, 한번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 칠월 달에 <clears throat> 중요한 이슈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어, 나토 정상회의가 예정이 돼 있고요.
네.
거기에 옵저버로서, 어, 윤통이, 예, 갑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방문하기로 했고,
네, 네. 칠월 십일에서 십이일까지.
네.
네.
시월 십이일까지.
나토 정상회의가 예정이 돼 있고,
네, 그에 따라서 우리 여기 뭐 전경련 오랜만에 들어와 보는데, 폴란드 방문할 때 경제사절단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사절단이.
여러 기업들이 지금 많이 가는데요.
네.
네.
네, 대기업 스물네 개, 사십일 개, 공기업 열일곱 개 등 총 팔십구 개인데, 이 명단을 보니까 조금 뭐
네. 그렇습니다.
네.
조금 특이점이 있습니다.
네.
네.
뭐 건설, 그리고 뭐 원전, 그쵸.
네. 네. 네.
그리고 에너지, 뭐 이런 쪽들, 네.
네. 네. 그래서 보면은 뭐 이 한화 쪽도 방산 있고 엘에스 전선 쪽하고 있고요.
기업들이 보이고요. 네네.
삼성전자는 또 뭐 부회장이 가는 거고, 삼성물산은 또 이제 건설 쪽 있을 수 있고요.
네. 울산이 가죠. 네.
에스케이테크놀로지, 뭐 소재산업, 현대건설, 현대엔지니어링도 재건 쪽 노릴 수 있고요.
네. 현대건설. 네.
로템 방산, 이차전지, 이차전지, 여기는 방산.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모르겠고, 카카오모빌리티 원전, 원전 건설, 그다음에 건설 재건, 여기도 건설 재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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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보면은 약간 건설, 뭐 원전, 뭐 그런 쪽 많죠.
음, 그렇습니다. 지금 뭐 인프라, 플랜트, 뭐 건설, 뭐 이쪽이죠.
네. 네.
에너지. 네.
거기다가 공기업들도 보면은 수출입, 여기는 이제 뭐 차관해야 될 수 있으니까 가겠죠.
그렇죠.
무보, 그다음에 수력 원자력, 수자원공사, 한국전력기술이 갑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한국전력기술, 원자력, 연료, 한전 케이피에스.
케이피에스. 네.
원적 쪽 냄새가 좀 많이 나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종목을 가져온 게
네. 네.
다섯 가지 종목인데, 여기에 경제사절단으로 참여하는 기업들 중심으로 가져왔습니다.
그쪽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어, 이미 방송드린 종목들에서 경제사절단에 참여해서 이번에 가는 기업들을 중심으로 저희가 다섯 가지 종목을 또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종목이, 그 제목이 대통령 폴란드 나토 정상회담 경제사절단 참여 기업인데 다시 믿어봐.
네. 네. 네.
이 말을 적은 이유는 우리가 저기 사월 이십이일 날 방송할 때 대통령 미국 관련해가지고 뭐 무난한 섹터로 해가지고 보자 했는데 그때도 안 갔습니다.
그렇죠. 네. 네.
사실은.
예, 안 갔어요, 그때도.
안 가서 여기 찌부찌부 남아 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남아 있고, 그때도 두산에너빌리티 가져왔는데 재미를 못 봤죠.
네, 네. 아, 그러니까요. 네. 대통령이 움직이는데 종목이 안 간다.
네.
네. 근데 한번 이번에 다시 한번 믿어도 될까?
네. 네.
예.
왜냐하면 지금 장이 안 좋은 상황에서 딱히 보이는 곳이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뭐 보이는 곳은 아까 말씀드렸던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가 있는데 이 고점이라서 신규로 진입하기에는 사실 뭐, 네.
네. 그렇죠. 네. 신규로는 너무 부담스러워요.
네, 저 말고 다른 사람들이 많이 먹고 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로. 그런데 제가 들어가서 욕심을 부리기에는 너무 높아서 저는 지켜볼 수밖에 없는, 네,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네네. 네. 그렇죠. 네.
네.
자, 그래서, 어, 하나하나 좀 한번 살펴보시죠.
네. 네. 그렇죠.
네. 첫 번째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
자, 먼저. 네.
아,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음, 몇 번째 지금 방송을 좀 하고 있거든요.
네. 일단 처음에는, 네.
에스엠알도 있고, 그죠?
처음에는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원전 생태계 복원한다, 복원한다 해서 믿었는데, 좀 그리, 그리 재밌지 않았습니다.
음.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지금, 뭐, 일단, 뭐, 등락을 뭐 반복하고 있고요.
네.
네. 하는 건 많아요. 지금 에스엠알도 있고, 뭐, 풍력도 있고, 수소도 있고, 뭐.
네. 네. 네.
근데 주가는 뭐, 썩 뭐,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이, 그렇죠.
네네.
이십이 년 시월 달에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까지 기록했기 때문에 이 뒤통수 맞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겠죠.
네. 네.
그랬다가 뭐 그래 알겠다 좀 더 기다려보자 해서 사월 달에 대통령 순방 간다고 해가지고 웨스팅하우스 풀리나 했는데 안 풀렸습니다.
네. 네. 네.
네, 안 풀렸다가 뭐 유월 초에 들어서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갔다가 또 저, 저 가격까지, 저 가격 근처까지도 갔죠.
네. 네. 그렇죠.
그랬다 다시 지금 흘러내리고 있는, 네.
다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선.
네.
네, 만 칠천사백 원입니다, 현재.
네. 이번에도 갑니다.
네.
정연인 사장이 갑니다.
네.
웨스팅하우스 과연 풀릴지 초미의 관심인데,
네. 네. 또 원전 또 수출이 또 뭐 있을 수도 있고요. 네.
네. 그렇죠. 지금 다시 주저앉았죠.
네. 그렇게 봤을 때 과연 이 기업이 갈 수 있을까?
네. 네.
네, 차트를 한번 일봉으로 좀 봐야 되겠죠. 네.
네, 이거 보고 있는데, 뭐, 이만 이백 원까지 갔었죠.
네.
갔었다가 주춤했다 다시 갈 줄 알았는데, 이 긴 장대 음봉을 내리면서 다시 한번 쳐박았죠.
예. 네, 저항에 부딪히고 다시 꼬꾸라졌다.
네. 네, 요 라인 만 칠천삼백팔십 원, 사백 원 부분을 계속 지지하면서 다음 주에 반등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뭐 의미가 있거나 해석할 수 있는 여지는 크게는 없습니다.
네. 예, 예. 뭐 크게, 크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이만 육백 원은 돌파를 해야지 좀 뭔가 뭐 얘기를 할 거리가 생길 것 같은데, 아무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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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음은 지투파워.
네, 지투파워.
네. 이것도 뭐 원전 쪽이죠.
네, 요거는 우리 무국 선생님은 원전 쪽 얘기하면은 지투파워, 그 다음에 한전기술, 그 두 개만 얘기하십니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뭐 이렇게 지금 원전의 수주가 동유럽 쪽에서 기대감이 아직까지 있고요.
네.
네. 그게 이제 진짜로, 어, 수주로 이어지고 실적이 나오면 이제 뭐 지투파워라든지 뭐 한전기술, 뭐 일진파워 이런 회사들이 이제 가장 수혜를 많이 받겠죠.
웨스팅하우스. 네. 좋아지겠죠. 네.
네.
사실만 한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물밑 협상 뭐 이런 쪽 해서 뭔가 뉴스에 웨스팅하우스 뭐 타결 뭐 이런 뉴스가 나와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어, 현재는 뭐 아직 잘 모르겠고요. 그죠?
네.
뭐 그걸 위해서 일단은 가는 거겠죠.
뭐,
일단 대통령이.
뭐 대통령 가는데 뭐 안 풀리면은 왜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지금 흐름이 지지부진.
네. 네. 이 지투파워가 지난주 금요일에 그래도 조금 올랐습니다. 지투파워가. 지투파워 한번 보시면은 그래도 금요일에 장이 그렇게 안 좋았는데도 삼 점 칠육 퍼센트 그래도 상승하는 모습.
네. 음, 그렇죠.
네, 요건 조금 의미 있는 자리긴 하죠.
예, 예.
아마 만 천 원 정도가 뭐 하단이 아닌가 싶고, 박스 상단이 만 삼천 원 정도 되는데
네. 맞습니다. 네. 그 사이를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그 사이 왔다 갔다 하고 있죠.
네.
그 사이를 돌파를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뭐 백이십일선 근처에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크게 뭐 부담되는 자리는 아닌데, 이 웨스팅하우스하고 잘 해결될지.
네. 네.
웨스팅,
이 경제사절단이 가는데 뭔가 좀 성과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네.
웨스팅하우스 항상 보죠. 뭐 열기 수출 가능할까도 지식재산권 분쟁 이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폴란드부터 물고 기대. 근데 폴란드를 가잖아요, 지금.
네, 네, 가는데 이거 안 풀리고 어떻게 뭐 수주할 수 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다음 종목 한전기술이죠.
네네. 똑같습니다.
네.
네, 맥락은 똑같고요. 네. 음, 한전기술, 한전기술도 지금 뭐 차트를 보면 등락을 좀 계속 반복을 하고 있을 거예요.
네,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도 작년 팔월에 뭐 비슷한 형태죠.
네. 네.
그렇지만 시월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네, 까지 갔다가 지금 많이 회복했습니다.
야.
그래도 마이너스 일 퍼센트까지 회복했습니다.
네. 지금 다 회복했어요.
요거는 바로 뭐 차트를 보시는 게 낫겠죠.
네. 네, 그렇죠. 원전 쪽에서 한번 터질 때가 됐는데, 네, 그렇죠.
네. 네, 터지질 않습니다. 터지면은 뭐 하나기술처럼 이렇게 터질 것 같은데, 이 백이십 주선을 아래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지지지리하게 가고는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네.
저점을 좀 올리고 있기는 한데, 아, 이렇다 할 큰 흐름이 안 보여가지고요.
네. 그런 흐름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뭐, 뭐 거래량이 터졌나 그런 것도 없는데, 그렇지만 지난주 금요일에 거래량 그렇게 많지 않고도 오 퍼센트까지 갔는데 요게 뭔가 하나의 신호탄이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한전기술.
한전기술.
뭐,
두산에너빌리티 아니면 한전기술이 만약에 이쪽 섹터가 가면 대장일 거거든요.
그렇죠.
네.
네. 에스엠알 원자력.
네.
네, 뭐 다음 주에 어쨌든 풀려야 됩니다. 안 풀리면은 저기 뭐 사절단도 의미가 없고요.
그렇습니다. 네네.
네. 풀릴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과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코오롱 글로벌 우선주.
네, 다음 코오롱 글로벌 우선주입니다.
네. 네. 요 코오롱 글로벌도 경제사절단에 포함이 돼 있고요.
그렇죠.
네.
코오롱 글로벌이 포함이 돼 있죠. 네, 토목 건축 한쪽이고,
그렇습니다. 네네. 요 코오롱 글로벌은 작년 이제 십일월 달에 스마트팜으로 사우디에서, 어, 엠오유 체결도 했고요. 그죠?
네,
그러면서 주가가 이제 급등을 했다가 다시 뭐 지금은 뭐 제자리로, 어, 돌아와 있는데,
네, 네옴시티 쪽이었는데, 네옴시티 사실 조금 뭐, 조금 뭐 이슈가 좀 많이 사라졌고, 뭐 약간 우크라이나 재건 쪽, 뭐 그런 쪽이면 요즘에는 좀 핫한 것 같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우크라이나 재건 쪽 테마가 아직까지 좀 살아있는 것 같고요.
네. 네.
네.
올해 사월에 이만 육천구백 원으로 시작했고요.
네, 네.
유월 달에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까지 지금 내려왔는데, 조금 특이한 거는 금요일에,
네. 네. 그렇죠. 어, 캔들이, 의미 있는 캔들이 하나 나왔습니다.
그렇죠.
네. 요거.
예, 이만 오천오백 원까지 이십오 점 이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었죠.
그렇습니다.
거래량 이렇게 한번 뛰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뭐 물량 테스트 한번 해본 거 아닌가.
네.
예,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우선주 다섯 개 종목이 상폐한다죠. 예.
그렇죠.
그러면서 뭐 삼성중공우 같은 경우는 이백 퍼센트가 막 하루에 오르고 막 그러고 있거든요, 지금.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이게, 음, 그 영향인 건지 뭔지는 잘 모르겠으나, 네.
네. 시총이 백오십육억 원짜리 뭐 장난치기 좋은 회사죠.
네. 그렇죠.
예.
네. 우선주기 때문에, 예.
글로벌로, 네, 우선주기 때문에 뭐 실적은 좋습니다.
네.
지금 영업이익이 조금 뭐 줄어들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아무래도 코오롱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뭐 재건 뭐 이런 쪽으로도 한번 관심 줄만 하죠.
네네. 그렇죠.
네.
네.
자, 이만 오천오백 원까지 갔었는데 우리 시작 가격이 이만 육천구백 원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저렇게 계속 이어졌었으면 좋았을 건데, 뭐,
네네. 뭐 우크라이나 재건이든 아니면 뭐 우선주 게임이든, 네, 뭐든 하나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은 우리 폴란드 경제 살리자에도 코오롱 글로벌 우, 코오롱 글로벌 포함이 되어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다음 종목은 대우건설.
네, 아, 대우건설 한번 볼까요?
네, 대우건설. 네, 진짜 오랜만에 갖고 왔는데, 네.
대우건설. 대우건설도 이피씨 종합건설 정원주 회장이 갑니다.
네.
가는데,
자, 대우건설이 이제 뭐 기사도 좋은 기사가 나고 있고요.
네,
네, 증권사에서 이제 목표가를 뭐 오천팔백 원씩 이렇게 잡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근데 우리,
해외에서 이제 수주가 확대되고 있다.
그렇죠. 뭐 뉴스는 해외 실적 관련해서 좋습니다.
뭐 이런 기사가 나면서, 네,
그리고 우리 저기 현대건설도 육 점 오조 막 수주 오고 하는데도 건설 쪽이 오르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해외에서 낭보가 들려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건설 쪽이 특히나 지에스건설이 완전 그냥, 그냥 망쳐버렸죠, 그냥.
아, 네. 순살. 네.
네.
순살 자이.
네.
그다음에 작년에 또 현대 그 산업개발 그런 악재가 연이어 터지면, 사실 이런 악재가 터지면은 다른 기업들이 수혜나 반사를 입어서 더 좋아져야 되는데 지금 같이 깔았는데 아마 그 이유는 뭐 부동산 피에프 때문이 아닐까.
그렇죠. 네. 네. 이 같이 그냥 깔아앉아 버리네요. 네. 맞습니다.
네.
거기다가 새마을금고 쪽도 지금 뭐 부실이 있는 것 같다라는 그런 루머가 계속 흘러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건설 쪽이 뭐 흐름이 안 좋, 좋지 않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래 볼 수 있겠죠.
그렇죠. 네. 그나마 이제 현대건설, 대우건설, 뭐 디엘엔씨 같이 해외에서 이제 수주가 있는 기업들은 뭐 그나마 좀 버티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이게 재밌는 게 퍼가 삼 점 칠일 배입니다. <laughs> 건설주가.
네. 아무리 건설주지만은 네.
네. 대우건설이 삼 점 칠일 배 하고 있고, 뭐 매출하고 이런 거 보시면은 크게 뭐 엄청 악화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사실은.
네. 그렇죠.
네.
네.
아니면은 이미 선 반영했다, 뭐 할 수 있을 정도로 지금 흘러내려져 있는데,
네. 맞습니다. 근데 대우건설 보시면은 차트가 아, 안 좋아요, 이게 지금.
네. 차트로 보면은 이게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지금 바닥이 어딘지를 지금 모르겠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네. 네. 이게 너무 지리하게 흘렀기 때문에 아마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 굉장히 힘들 것 같다.
네. 그렇죠.
구천오백사십 원에서 삼천팔백 원까지 반토막 이상 나 있는데, 야, 이거 언제 어떻게 회복될지 진짜 너무 힘듭니다, 지금.
네. 그렇죠. 이 지지선 깨고 내려가는 것 같이 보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되면은.
네.
네.
지금 삼 년째 아마 고생하고 계시지 않나.
네.
주봉으로 봤을 때 구천오백사십 원 찍고 지금 흘러내리고 있는데, 오히려 역발상 전략으로 한번 좀 접근해보자 하고 싶지만 뭐 다른 별다른 이슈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뭐 이슈가 나와도 제대로 반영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좀 오늘 가져오긴 했지만은 다음 주를 계기로 해서 뭔가 좀 반전이 일어나기를, 네, 좀 기대 한번 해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대우건설.
네, 마이너스 삼십이 점 팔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게 이 종목들을, 아, 한번 또 이 이슈가 있기 때문에 한번 믿어봐도 될지, 예, 계속 좀 추적을 해나가야 될 것 같고요.
네. 뭐 매수나 이런 이야기는 못하겠습니다. 사실 여기 오늘 가져왔던 종목들 다 뭔가 조금의 흠결이 있다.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흠결이 메워지면은 상승할 여지가 있는 종목들로 오늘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네. 그렇죠. 네. 요새 참 힘든 장이거든요. 네.
예, 아, 너무 저 갈피를 뭐, 저 잡기 힘들다. 뭐, 저희도 뭐 쉽게 쉽게 뭐 이차전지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런 쪽은 조금, 네.
그렇습니다. 네. 좀 너무 지금 뭐 아직까지 조합원이 좀 너무 무책임한 말 같고요.
예, 뭐, 뭐 동의를 할지 안 할지는 이제 뭐 우리 어쨌든 이 투자라는 게 뭐 우리 시청자들의 판단에 의해서 뭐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저희의 관점은 이렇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